어, 엄청 쉽지? 다 점이지만 얘들아 여기 머리에 시커멓고 얘는 뭐야? 팔 분 쉼표라는 애. 어, 읒 하면 치는 거야 안 치는 거야? 안 쳐요. 선생님이 읒 하고 어, 육, 칠을 이렇게 치는 거야. 알겠죠? 처음부터 시, 시, 시작. 삼, 삼, 오, 오, 이, 이, 오, 오, 이, 이, 오, 오, 일, 일, 육, 일, 읒, 육, 칠, 일, 읒, 오, 칠, 일, 읒, 육, 칠, 일, 삼, 이, 일, 이, 삼, 처음, 오, 오, 이, 이, 오, 오, 이, 이, 오, 오, 일, 일, 육, 일, 읒, 육, 칠, 일, 읒, 오, 칠, 일, 육, 칠, 일, 삼, 이, 일, 이, 일, 일, 읒. 한 번 더. 삼, 삼, 오, 오, 이, 이, 오, 오, 이, 이, 오, 오, 일, 일, 육, 일, 읒, 육, 칠, 일, 읒, 오, 칠, 일, 읒, 육, 칠, 일, 삼, 이. 도돌이표니까 맨 처음 삼, 삼, 오, 오, 이, 이, 오, 오, 이, 이, 오, 오, 일, 일, 육, 일, 읒, 육, 칠, 일, 오, 칠, 일, 육, 칠, 일, 삼, 이, 일, 일, 일. 그 다음에 가을 가사를 선생님 잘 몰라서 딴따단 따나나나 혹시 가사 알아요? 나에게 정말 행운이야 은성만 부렸던 내게 뭐 이런 거야?
아니, 몰라요.
아무튼 가을 아침 아무튼 이런 식으로 쭉 가죠. 가을 아침이. 그래서.